이제 서미누기닷컴에서 POE1과 POE2 아이템 시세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미누기입니다. 드디어 제 웹사이트 서미누기닷컴에 패스오브엑자일의 아이템 시세를 중심으로 한 POE 경제 페이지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페이지는 실제 게임 내에서 화폐 교환이 이루어진 GGG의 공식 데이터를 기반으로 1시간 단위로 업데이트되는 시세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동안 이런 게임 내 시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은 POE1의 경우에는 POE 닌자, POE2의 경우에는 POE 닌자, POE2 스카우트 정도가 제대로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다만 이런 사이트들은 대부분 영어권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 한국 유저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POE 닌자의 경우 제가 나란말 서미누기라는 번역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모든 불편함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POE 닌자나 POE2 스카우트를 사용하면서 불편하다고 느꼈던 점 중 하나는 현재 카오스 오브, 디바인 오브, 엑잘티드 오브 같은 주요 거래 화폐들의 교환 비율을 한눈에 파악하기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미누기닷컴의 시세 페이지에서는 주요 화폐 간 교환 비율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먼저 잡았고요. 또한 아이템 시세 대시보드에는 각 아이템의 가격을 주요 거래 화폐별 예상 가격을 모두 표시함으로써 아이템의 가치뿐만 아니라 주요 거래 화폐별 시세 구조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개인적으로 크게 느꼈던 불편함은 POE 닌자나 POE2 스카우트 같은 사이트들이 PC 환경에 맞춰져 있어서 모바일에서는 시세를 제대로 확인하기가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미누기닷컴의 이 POE 시세 페이지는 처음부터 반응형 구조로 설계해서 PC는 물론 모바일에서도 시세와 교환 비율을 모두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다음으로 시세 추이는 현재 일주일 단위로 구성되어 있고 7일 전, 하루 전, 1시간 전 이렇게 구분해서 마치 주식 차트처럼 아이템 가격의 변화를 살펴보는 소소한 재미도 느끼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각 아이템마다 복사 버튼을 추가해 게임 내 보관함 검색창에 붙여 넣어서 아이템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으로 GGG의 데이터는 매 정시 기준으로 업데이트되며 해당 데이터가 서미누기닷컴에 반영되는 시점은 매시 6에서 7분경입니다. 또 최신 데이터라고 해도 1시간 전 기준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실제 게임 내 시세와는 약간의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페이지는 참고용 시세 데이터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미누기닷컴에 새로 추가된 POE 시세 페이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즘은 제 건강상의 이유를 포함해 POE와 관련된 개발 활동에 조금 더 집중하다 보니 방송할 시간이 많이 부족해진 점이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마음속에 계속 담아두고 언젠가는 꼭 만들어 보고 싶었던 기능 중 하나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개선해야 할 부분도 많으니 직접 사용해 보시고 피드백 주시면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도 잘 회복해서 다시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등밀어 하세요.